너에게 쓴다. 천냥이. 꽃이 피었다고. 너에게 쓰고. 꽃이 졌다고. 너에게 쓴다. 너에게 쓴 마음이. 벌써 길이 되었 다, 길위 에서 신발 하나 먼저 다달았 다, 갈았다. 꽃진 자 리에 잎이었 다. 너에게 쓰고 입진 자리에 새가 앉았다. 너에게 쓴다. 너에게 쓴 마음이 벌써 내 일생이 되었다. 마침내는 내 생, 붕화되었다.